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진원생명과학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진원생명과학을 보시면 프로그램에 이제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개인이 매도를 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프로그램 쪽에서 매수가 들어왔다라고 해서 이걸 긍정적으로 예, 볼 수 있는 건 없습니다. 프로그램이 왜 들어온지는 어, 충분히 좀 알 수 있는 위치이긴 합니다. 그런데 그 자리도 저는 어, 이탈이 됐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분봉상에 어, 아까 제가 잠깐 보니까 이 분봉상에서 어, 이게 좀 음, 프로그램 쪽에서 인식을 하고 예, 매수가 들어간 것이 아닌가, 예, 저는 그렇게 어, 생각을 하고 있는데, 글쎄요, 이거는 뭐 제 기준이기 때문에 이게 뭐 맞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일단 어, 프로그램이 매수가 들어간 예, 오늘이었고요. 그 다음에 개인은 매도했고, 그 다음에 또 시간에 일 점 팔오 퍼센트 예, 하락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기준이 이탈이 됐어요. 기준 이탈을 했기 때문에 네, 좀, 어, 좋은 상황은 아니다. 이거는 음, 내일장에서 바로 이렇게 위로 올려주는 모습이 아니면 예, 좀 힘들 수 있다. 어, 이렇게, 어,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제 기준을, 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어, 자, 이동평균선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전에 우리가 자, 이 자리에서 보셨을 때 여기의 흐름을 보시면 어, 이동평균선을, 그러니까 단기 이동평균선 오일선을 좀 빼고 나서 좀 보겠습니다. 빼고 지금 볼 것은 이십일선을 한번 보면 여기에 대한 저항, 자, 그러니까 자, 여기 오일선 일단 지지, 어, 저항받은 상태에서 이십선을 이렇게 지지를 받는 모습. 근데 아주 뭐 정확하게 뭐 터치를 하고 지지받는 건 아니지만 이십일선을 어떻게, 네, 이렇게 잘 따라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이십일선을 이탈하고 나서부터 조금 예, 흐름이 좋지 않은 모습이죠. 음, 그러면 이십일선 이탈 이후에 우리가 봐야 될 건 당연히 하나하나 이제 좀 따져 봐야 되겠죠. 어, 육십선에 대한 부분을, 어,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육십일선에 대한 라인, 이 라인을 과연 지지를 해줄지. 그러면 육십일선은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만약에 밀린다라고 하면 이전에 있었던 최저점 자리, 그쵸? 이 라인, 이 라인에서 반등이 과연 나올 수 있겠느냐. 네, 이거를 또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 전에 영상을 남겼을 때가 바로 여기였어요. 여기에서 지수와 똑같이 아마 어, 정확하게 반등이 나왔다, 지지해줬다라고 하고 여기에서 아마 예, 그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 남겼을 때가 여기고요. 그러면 이때 이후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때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지금 어떤 모습이죠? 네, 저항이 생깁니다. 지지를 정확하게 해주고 저항이 생기고, 자, 이렇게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 밑에 안으로 파고 들어갔어요. 그러면 일단 이거는 깨진 거다라고 봐야 돼요. 지지를 해줘야 될 자리, 그러니까 윗 상단 쪽, 이 박스 안에 이 박스의 위, 윗부분, 그쵸? 여기가 깨졌다. 그러면 뭐 손절을 해야 된다, 뭐 이제 그런 개념보다, 아, 이 박스 안에 이 색칠한 부분 안으로 주가가 들어오겠구나. 그럼 이게 하락이지 않습니까? 예, 그거를 예상을 하고 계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안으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자, 다음에 어떻게 되죠? 갭 하락 이후에 쭉 밀렸어요. 이렇게 쭉 밀리고 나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반등이 나와서 양봉까지 만들어줬어요. 양봉까지 만들어줬지만 어떻게 반등이 나오는, 자, 여기 이 돌파가 나올 수 있는 강한 반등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빠지죠. 근데 다시 빠지는데 음봉으로, 자, 여기 보시면 지지가 돼요. 그죠? 지지가 되고 또 올라갑니다. 갭상승으로 하면서 올라가지만 또 예, 여기에서 저항을 받고 빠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내용이 뭐죠? 네, 이게 저항이 생기고 뭐 이렇게 지지가 되고 있지만 확실한 저항 자리를 돌파를 못하면, 예, 그 자리를 돌파를 못하면 어떻게 빠진다. 힘이 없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음, 그러니까 시장과 같이, 시장도 안 좋은데 이 자리를 벗어나는 순간 더 큰 하락이 있었던 게 아닌가. 자, 제가 아까 어, 큰 그림으로 삼십 분 봉만 봤는데, 음, 자, 오 분 봉 차트를 좀 볼까요? 지금 이 라인대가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자, 볼게요. 대략 여기네요. 제가 여기, 어, 그러니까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인데 이만 오천팔백 원. 네, 이 자리 볼게요. 이 전에도 아마 이 자리를 그냥, 어, 봤었던 자리인데 그냥 보겠습니다. 자, 오늘 모습 볼게요. 이 자리, 자, 오늘도 정확하게 여기가 지지가 됐어요. 이 자리가 어디죠? 네, 조금 위쪽이겠죠? 이만 칠천, 아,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이니까.
자, 이 자리가 어디? 네, 여기에요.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 제가 색칠한 자리. 자, 이 자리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좀 정확하기 위해서 이오칠오공 보겠습니다. 네. 예, 밑에 쪽, 아, 밑에 쪽이죠. 제가 아까 위에라 그랬나요? 네, 밑에 쪽입니다. 지금 오 분봉에서 이 차트, 그러니까 진원생명과학 오 분봉 오늘 차트를 보시면 최저점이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 그죠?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를 찍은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찍은 거를 보시면 거래량도 터지면서 밀렸기 때문에 이건 좋은 게 아니에요. 종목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지수상에서도 오늘 오 분봉 차트가 상당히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올리고 뺍니다. 자, 올리고 빼는 과정이 어떻게 되죠? 네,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밑에서 터집니다. 그냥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제대로 상승을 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건 밀린다고 봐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죠? 그래서 지금 음, 제가 말씀을 드렸던 저 색칠한 자리, 아, 일봉 다시 돌아가 볼게요. 자, 이 자리죠. 이 자리에 대한 어, 중요한 라인대라는 것을 오늘 예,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 이 라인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중요하다, 그러니까 중요할 수도 있고 뭐 중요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도 보여지지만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래도 그 자리가 뭐 아주 중요하다라고 설, 말씀을 드리긴 그렇지만 그래도 한 번 정도는 꼭 예, 좀 중요하게 체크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어, 그날이던 뭐 아니면 그러니까 이 찍는 자리, 그 자리를 지나가던 그 날에는 그래도 조금 이렇게 기준이 될 수 있는 예, 그러한 어, 모습, 가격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 자리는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뭐죠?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자리가 다시 한번 저항이 될 수 있는 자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살짝 이탈, 이거는 이탈이라고 보기엔 그래요. 이탈, 저항 이게 아니에요. 저항이다라는 것은 완전히 빼고 이렇게 좀 움직였다가 이렇게, 이건 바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거는 저항이다 라고 사실 그러니까 좀 보기에는 좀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손절을 친다라고 할 때 기준 이탈 시 어떻게 되죠? 네, 우리가 단타 매매라든지 뭐 이렇게 할 때는 뭐 손절에 대한 대응, 부분 손절에 대한 대응은 하지만 어, 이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완전히 이탈이다 라고 얘기하기엔 조금 예, 그렇죠. 그래서 어, 기준 라인의 일, 이 퍼센트 정도 좀 여유를 두고 우리가 이탈이다 아니다 이렇게 좀 어, 판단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모습을 봤을 때는 네, 여기에서는 아니지만 여기에서는 확실하게 이탈이 생기고 그 다음에 저항이 생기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봉상에서 마무리를 예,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 대한 이 최저, 그러니까 최저점이 아니라 전저점이죠. 이 전에 있었던 이 저점을 과연 깨느냐, 아니면 지지를 해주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육십 선을 찍고 올라가느냐, 우리가 이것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설정한 밑에 라인대는 따로 있지만, 예, 이거는 그냥 예, 이거고요. 지금 저점, 그러니까 누구나 확인할 수 있는 저점과 육십 선에 대한 지지와 반등, 네, 이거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바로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이 뭐, 어, 무슨 내용이죠? 반등만 확인하면 되나요? 그렇지 않다. 반등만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던 저항에 대한 부분을 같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분명히 안 좋다라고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반등이 나와서 급등을 한다 하더라도 지금 모습으로만 본다라고 하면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니다. 그리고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여기에서 어떻게 반등이 나오는 것을 기대해보고 반등이 나오고 저항자리를 돌파를 하는 것을 기대를 해봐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내일 잘 대응 한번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